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삼조가 주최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저희의 예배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해주시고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저희 조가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주세요. 이제 중간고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여 뿌린 대로 거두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곧 수능을 보시는 십이 학년 선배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배님들이 공부하실 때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선배님들이 되게 해주세요. 유학을 가 있는 육 학년들이 사이판에 잘 적응하게 해주심 감사하고 이 기회를 통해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데 한층 더 성장하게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내 이름은 김남경, 오 학년이다. 나는 지금
아, 집에 가고 싶다.
남경아, 혹시 무슨 일 있어? 표정이 혹시 화장실 가고 싶어?
아니, 나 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아, 그래?
규원이는 남경이를 위해 성심성의껏 고민 상담을 해줍니다.
어, 얘들아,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 남경이 학교 생활이 힘들대서 산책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
어, 그럼 우리 같이 남경이를 위해 기도할까?
그래.
역시 은성이 힘들어하는 사람을 보자마자 기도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형, 누나, 나 이제 괜찮아. 다들 고마워.
그래, 화이팅!
남경이가 중이가 되었어요. 과연 남경이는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하, 난 왜 사는 걸까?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기는 한 걸까? 나는 그저 내 오른손 안에 잠들어 있는 흑염룡만 있으면 돼.
저런, 중이병이 세게 왔군요. 수요 예배가 끝나고 남경이네 스쿨 패밀리가 모여 기도 제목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혹시 기도 제목 있어? 없으면 나부터 얘기할게. 나는 중간고사를 잘 봤으면 좋겠어. 다음 남경이?
저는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제 정체성을 되찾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남경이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자.
역시 바람직한 패밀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를 해줍니다.
뭐? <laughs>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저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와.
패밀리의 기도를 통해 변화된 남경이, 과연 앞으로 남경이의 중학교 생활은 어떨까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어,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시간 함께 해주셔. 조나, 우리 함께 깨어 기도하자. 어, 고마워.
도움만 받던 남경이가 이제 남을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후, 드디어 내가 드디어 가장이 되었어. 나도 형 누나들처럼 잘할 수 있겠지? 이번 목표는 정말 가족 같은 관계가 되는 거야.
드디어 남경이가 십 학년이 되어 가장이 되었어요. 어, 저기 힘들어하는 오 학년 친구가 보이네요.
아, 집에 가고 싶다.
하움아, 무슨 일이야?
아, 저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럼 우리 같이 얘기해 볼래?
남경이는 어렸을 때 도움받았던 것을 떠올리며 하음이와 함께 고민 상담도 해주고 기도를 해줍니다.
아, 저 이제 학교 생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 학교 적응 열심히 해봐. 화이팅!
하, 이 세상. <laughs> 이 세상은 날 감당하지 못해. 난 왜 사는 거지?
어, 저럴 시기가 있지. 저런 고민도 필요하니까 주로를 위해 기도해주자.
아, 남경이도 저럴 때가 있었죠? 역시 심오한 고민을 하는 주로를 방해하고 싶지는 않나 보군요.
난 왜 사는 거지라고 했어.
내 이름은 김남경, 보시다시피 아주 장성하여 곧 결혼을 앞두고 있다.
와, 남경아 안녕.
남경아!
안녕, 남경아. 형, 누나, 나 이 사람과 결혼해.
와, 축하해. 너무너무 축하해.
아, 남경이 가족이 이렇게 많았나?
이제 스쿨 패밀리를 넘어 진짜 가족이 되어버렸네요. 남경이의 소원이 이루어진 걸.
형제.
보라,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작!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면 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헌금을 받아주시고 헌금을 그저 형식적으로 내는 것이 아닌 마음과 정성을 담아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 헌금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에 올바르게 사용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희가 이 헌금을 그저 헌금으로만 내는 것이 아닌 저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나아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희가 설교를 들을 때 졸거나 딴짓하지 않고 설교에 집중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설교하시는 목사님에게도 지혜와 강건한 영혼을 더하여 주세요.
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기도드립니다.
아멘.